왜?
너 어디야?
내 인생 되찾으러 가는 길이야.
아니냐? 고향이 언제 내려왔냐?
저 오선이 아니에요.
내가 어렸을 때도 니를 의번 키웠는데 내가 니를 몰라보고냐?
지금 CCTV에다 뭔 짓거리 하고 있냐고요?
아무것도 아니에요.
어?
누구? 네 아빠 첫사랑?
저기요.
우리 써니가 우리 무지개 마을에 왔다는 게.
오빠 왜 자꾸 날 써니라고 불러?
한국 이름은 오선희, 영어 이름은 오써니.
로스쿨 휴학 상태라며?
그냥 지겨워서.
공부한다고 날 버릴 땐 언제고?
네가 날 버린 거 아니고?
사람 진짜 안 변하네.
선희야, 네가 숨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야. 그러니까 그만 뭉개고 올라와.
나 그동안 당신 행사 얼굴 마름하는 거 그거 너무 지쳤어.
용기를 낸다는 게 과연 뭘까? 지금 내가 용기를 어떻게 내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.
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닥쳐올 이게 수많은 상황들 중에 하나일 뿐이야. 힘차게 오선이답게 아빠샤!
Walking inside.
나는 괜찮다. 나도 괜찮다. 그러면
나를 꼭 끌어안아줘. 사랑한다고 말해줘.